오늘 조금 이제 할 거를 찾아봤거든요. 근데 공포라는 카테고리를 치니까 왜 이렇게 이상한 게 많이 나오냐. 이런 야한 게 겁나 나와. 옛날에 안 그랬는데. 아, 난 진짜 막 이상한 게임 안 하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지 모르겠어. 제가 또 준비된 스트리머이기 때문에 둘러보다가 곤충 공포증, 이게 삼백십 원이야. 추파춥스보다 싸. 왠지 재밌을 것 같거든요? 곤충 공포증은 에피소드 플랫폼 게임입니다. 그것은 존과 괴물곤충에 대한 그의 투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거 왠지 스토리 게임이고 재밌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삼백 원이면은 뭔가 땅바닥에 버려도 <laughs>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갖고 왔거든요. 평가는 대체로 부정적이긴 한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갓게임인 게 한국어도 지원이 되거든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한국어 지원되는데 왜 이렇게 불안하냐? 처음부터. 스타트. 오, 뭔가 웅장해. 헬기장인가? 뭐야? 어, 뭐야? 어, 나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뭔가 대사가 엄청 지나갔는데? 어, 뭐야? 에블린 양? 듣고 있어, 존. 이게 뭐야? 플랫폼의 일부가 손상되었어. 여기에 어떤 종류의 폭발이 있었던 것 같아. 플랫폼의 다른 쪽에 나에게 아주 멀리 떨어져 있어. 아, 그러니까 에블리 양이 나에게서 엄청 많이 떨어져 있대. 걱정하고 있어, 존. 당신 섹터 A에 도달해서 과학자들과 얘기해야 돼. 여기를 이제 뛰어넘으라는 거지? 오케이, 한번 가보자. 스페이스바 도약. 이게 그 뛰어서 도약, 점프. 아주 쉽죠? 이런 식으로. 어. 섹터 A. 여기가 그 방공호 비슷한 것 같은데? 한번 가볼게요. 어, 뭐야, 다 죽었는데? 세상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거의 무슨 일이야 말해, 존. 섹터 A의 과학자들이 잔인하게 살해되었어. 그 튜브에서 뭐 사육했어? 야생동물? 우리는 곤충에 대한 실험을 하고 있었어. 이제 그들은 분명 괴물이었을 거야. 내 인생이 위험해, 존. 너는, 나는 당신을 거기에 구하기 위해 특수부대를 뭐 불렀다, 약간 이런 거 같은데? 젠장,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서 도움을 기다려야 되나? 특수부대가 도착할 때까지 더 안전한 곳에서 살아남아있을 누군가를 찾아서 어, 사람들을 구해내래요. 알았어, 고마워.
한번 몸 뒤져보자. 찾기. 권총을 발견했다. 오, 개꿀인데? 권총 일. 장비. 뭐야 이거 어떻게 써? 어, 어떻게 써? 어, 아, 이런 식으로 오른쪽으로 클릭하면은 권총 쓸 수 있고. 다 뜯겼네 근데 사람들이. 응급처치 키트. 이건 뭐지? 잠겨있다. 특수키 사용해야 된다. 음. 어? 뭐야? 쏘다 겨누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제 얘 없애는 거지? 음. 뭐야? 피하다 차다도 있어? 셋, 넷, 다섯. 오케이. 그 다음에 저 넘어가서 으악! 아우 빨리! 이런 게 몇 마리나 있는 거지? 일단은 개미. 권총을 다시 장전하세요. 이런 식으로 장전하고. 일곱 발밖에 못 쏘네? 뭐야? 어? 여기 잠겨있는데? 어, 어디로 가? 하강하기. 어? 오르다. 여기 뭐 미세하게 그것도 있는데? 뭐 벽에 뭐 달라붙어 있어. 뭐야? 점프. 여기는 굳이 컨트롤 뭐 안 해도 되는데 뭐야 저거? 저거 뭐야? 전갈? 야 근데 전갈도 그거야? 전갈도 곤충이야? 전갈은 동물 아닌가? 곤충 맞나? 어 뭐야 뭐야 뭐야. 그 오, 오 깜짝이야. 섹터 B. 여기에 이제 과학자가 있는데 응급 처치 키트 두 개랑 총알 열다섯 개, 열쇠 하나. 열쇠 하나면은 이것도 열 수 있는 거 아니야? 잠겨있다. 재고를 이런 식으로 열 수 있고. 뭐야? 얘네 살아나거나 이러진 않는 것 같은데? 자, 이런 식으로. 그럼 반대쪽에서 또 곤충 같은 거 나오나? 슉? 저게 막 그렇게 위협적이지가 않아. 내가 없앨 수도 없나 봐. 하강하면은 그냥 저 없어지는데? 어, 여기 열쇠 그러면은 아, 이런 식으로. 아, 그 여기, 여기도 똑같이 이제 그 섹터 B 가는 것처럼 이렇게 가는 거네.
아니 근데 여기만 오면은 똑같이 저 전갈 같은 게 붙잡히네. 나이스. 오예! 짠! 짠! 뭐야? 어? 잠깐만. 어, 야야야야! 아! 야야, 잠깐만. 야야야! 야, 너무 많아. 아니 뭐야? 아, 아. 아이. 오야, 어떡해 어떡해. 아. 야야. 야, 굴러 굴러. Q로 굴러. 베인처럼 굴러. 야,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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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응급치료 키트? 두 개 먹고. 저희 애들 다 죽이면 되잖아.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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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잠깐만. 야, 잠깐만. 개오바야! 아, 야, 꼈어, 꼈어, 꼈어. 어어어, 야, 야, 아니, 나 뭐하냐고. 아니! 자, 여기까진 맞아. 여기에서 딱 가면은, 오, 뭐야, 뭐야, 오, 오. 오, 야, 아, 아. 야, 이거 조준 잘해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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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아, 잠깐만. 저 거미 어떻게 해야 돼? 큰일 났네. 일단은 두 개 먹고 풀피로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섹터 C 열어. 그러면 거미가 있죠? 그럼 바로 조준. 바로 일제사격 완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 오케이. 일곱 발이면 끝나네? 뭐야? 여기 뭐 아무것도 없는데? 자기 카드를 얻었다. 아, 카드! 총알 장전. 개미 아직도 있나? 있다. 잠깐만. 아!
안 되겠다. 그냥 도망가야겠다. 야야야, 너무 많이 맞아. 오케이. 가가가가가. 일단 쟤네들 무시. 무시 무시. 이거 이거다. 오. 아! 아, 야야, 씨. 아, 진짜 이거 겁나 어렵네. 이거 뭐야? 자, 기다려봐. 아니. 오! 살았다. 잠깐만. 일단 하고 여기서 죽이자. 여기서 뭐야? 하고 장전. 그 다음에 오케이, 두 발로 컷. 점프. 나이스. 얘 섹터 D지. 여기도 다 죽었네? 존 거기 있어? 네, 듣고 있어요. 생존자가 나에게 연락했다. 애슐리 포레스트 박사. 그녀는 섹터 F에 숨어있다. 당신은 그녀, 그녀에게 가야 된대요. 특수부대가 진행 중이다. 조금만 기다려라. F. 오케이. 응급 키트 하나 먹고. 뭐야? 권총 열두 개. 여기는 뭐 안 열리네? 어, 산탄총 뭐야? 어, 개꿀. 오. 뭐 세 방이네? 와, 뭐야 이거? 개미 겁나 커. 여왕개미인가? 자, 섹터 이. 일단 이 한번 가보자. F로 가야 되거든요, 지금. 그 뭐 애슐리 박사 찾으려면은 응급 키트와 열쇠 두 개 찾았고, 일단 이거 하나 먹고. 엘리베이터 작동하기 위해 두 개의 퓨즈가 없다. 엘리베이터 작동하기 위해 퓨즈를 찾아야 된다. 퓨즈를 찾아야 된대. 아래로 내려가는 거 하나 있었거든요, 아까. 여기 있다. 오, 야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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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세 방 컷. 아, 여기가 F인데. 에블양 섹터 F가 입구에 울타리에 막혀있어. 다른 방법 없어? 섹터 이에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섹터 F로 엘리베이터를 향할 수 있다. 아, 아. 자, 그럼 퓨즈 찾아야 되는데? 자, 열쇠 지금 두 개 얻었고. 열쇠. 이거 섹터 B, 섹터 A. 어, 뭐야?
오케이, 알았어. 섹터 A랑 B에 열쇠가 있네. 엽총도 있으니까 이대로 그냥 쭉 가면 그거 있거든요. 이 점프가 가장 힘듦. 으! 안 죽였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래서 다 곤충들 죽이고 와갖고 별로 적들이 없을 줄 알았는데 있네? 와. 어, 어? 어, 무시. 무시하자, 무시. 오케이. 저기 옆에서 공격하는 거는 괜찮나? 이거. 와. 여기까지. 아, 나 근데 저것도 죽여보고 싶어. 저 전갈 같은 거! 잠깐만, 일단, 일단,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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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너무 깜짝 놀래갖고. 오케이. 여기 못 오지롱. 다행이다. 일단은 쟤 죽이긴 해야 되거든요? 아래 내려가면은 전, 어, 야, 뭐야! 아니! 아니, 뭔데? 아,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이런 게 가능해? 구르기. 피하고. 그쵸? 한 발씩 맞춰놓고, 아, 아, 아. 여긴, 여기는 못 들어오겠지? 문 있으니까? 구급상자 두 개, 권총 여섯 개, 산탄종 열두 개. 와, 해자다, 해자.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은 엽총으로 하고 치료, 치료. 오케이. 간 다음에 장전, 미리 장전해놓고 열어. 아, 아. 어, 어. 아니, 이게 말이 안 됨. 아니, 거미줄도 없는데 어떻게 얘네들의 움직임이 자유로움. 아니, 넘어다니는 게 에바야.
그래서 이제 내려가려고 하면은 얘들도, 얘들도 온다니까? 아니, 이게 사기라고! 야, 뭐야, 쟤! 아, 아파. 아. 아, 이제 개사기야, 저게. 잠깐만, 잠깐만. 일단 그 뒤에 있는 애부터 없애야 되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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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어. 어, 야, 뭐야. 무, 아, 야, 얘 무적이야? 아니, 뭔데? 어, 어, 어. 아니, 뭐야, 얘 왜, 아니, 왜 몇 방에 죽어야 돼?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그러면은, 쟤 먼저 죽여. 아니, 아니, 뭐야, 얘들 왜 안 죽어? 바로! 오케이, 알았어. 나 알았어. 일단 쟤 무적인 거 알았고, 바로 점프 뛰어갖고, 한 대 맞은 다음에 굴르고, 야! 아니! 쟤 개오바! 와, 진짜 잠깐만. 아, 얘들은 왜 이렇게 자유로워? 잠깐만, 안 되겠다. 아, 잠깐만. 갈 데가 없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점프! 아, 뭔데? 거미 조싸기야, 진짜. 아니, 이러고 한 대 맞으면 어떻게 사냐고. 잠깐만. 아, 잠깐만. 바로 옆총. 오! 오, 죽였어! 오케이, 세 대. 와, 잠깐만. 나 지금 피, 피 지금 너무 없는데? 가자, 가자, 가자. 여기다, 여기. 열어. 응급처치 도구랑, 근데 거의 이제 엽총 밑만 잡인 것 같아. 엽총이, 오, 아, 오, 야, 야, 뭐야. 분명 죽였는데? 이러고 가야겠다. 나이스. 점프! 또 뭐 없겠지?
와, 또 온다, 또 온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진짜 저, 저. 야, 나는 여기 내려가면은 죽는데 쟤네들은 맵을 저런 식으로 막 가는 게 개오바 아니야? 내려, 내려가면 오나, 쟤도? 봐봐, 이런 식으로 못 와야지. 저것도 이제 권총 그거거든요? 권총 그 총알 같은데 여기에 또 먹을 거 있나? 응급 키트 같은 거 있나 한번 봐야겠다. 오, 야, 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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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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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안 나오나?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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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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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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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니, 여기, 여기 애들 왜 다 안 죽어? 기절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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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씨! 와, 야, 잠깐만, 잠깐만. 야, 큰일 났네? 오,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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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잠깐만. 어? 어? 얘는 내 편인가, 그럼? 포켓몬 비슷한 거야, 뭐야? 아무것도 없고. 쟤는 뭐 별거 없나? 어. 이 거미 빼고는 다 죽일 수 있나 봐. 거미는 나한테 해코지도 안 하는데? 나 지금 그 뭐지? 퓨즈 두 개 얻었거든요? 자, 일단 혹시 모르니까 권총으로 바꾸고. 뭐 얘, 쟤랑 거미랑 같이 가는 거야? 빨간색 퓨즈 넣었다. 두 개 퓨즈 어, 넣었다. 엘리베이터. 어, 뭐야? 왔다. 쟤가 애슐린인가 봐. 아니구나. 닥터 포레스트구나. 난 괜찮아. 당장 여기, 여기서 나와. 진정해. 나는 그 곤충들을 다루기에 충분해. 지금 뒤에 거미 안 보여? 나는 여기에 타라고 말했다. 자, 뭔데? 뭐야? 뭔데, 뭔데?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저 떡밥은? 뭐, 그 뭐냐, 그 장수풍뎅이 같은 떡밥이 있었는데?
뭐지? 뭐지 저 장수풍뎅이는? 뭐야? 딱 십 분 했습니다. 게임 소개 스크린샷으로 이 게임 해제 아니야? 어? 아니야 라고 생각한 제 뚝배기를 깨주세요. 모션은 거지 같고 한글은 무슨 대한민국 사람 중 설명을 저렇게 하는 사람이 있는지 알다가도 모를 만큼 등신 같은 번역입니다. 곤충 공포증이라면서 곤충은 딱 세 마리 봤습니다. 세 종류 보고 곤충 공포증이면 아마 이 세상 인류는 이미 공포증으로 자살할 겁니다. 어, 이분은 오백오십 원 주고 샀네? 개이득. 나 삼백십 원인데. 하... 암튼 뭐 저는 나름 재밌게 했습니다. 네, 녹화는 요까지.